안녕하세요. 이기준입니다. 매달 한 번씩 여러 독자 선생님들, 원장 선생님들을 이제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기쁩니다. 사실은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그다지 이게 감흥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 코로나가 좀 종식이 되면 또 오프라인 모임이라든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사람 느낌 나게 이렇게 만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온라인이라 그래도 이 컨텐츠 자체는 좀 재미있게 저도 강의를 하고 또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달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교정에 대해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의 어떤 아이템을 말씀을 드려야 될지 이제 교정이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선생님도 많고 그래가지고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요번 호까지는 교정 치료가 어떻게 전체 치과 치료에서 적용이 될 수가 있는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가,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될 수 있게 그런 증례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저는 이제 교정만 하니까 교정이 할 수 있는 것들, 교정의 장점에 대해서는 조금 안다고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이제 일반 치과 치료가 할 수 있는 것, 임플란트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모르죠. 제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그 어떤 수준이 좀 어떤 수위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뭐 저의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상실이 되면 치아를 잃어버리거나 그러면 이제 임플란트를 생각을 하죠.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고 아주 너무 보편적인 술식이 됐습니다만은 이제 환자분들은 그 임플란트보다는 자연치아를 살리는 거를 개념적으로 그냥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치과 원장님께서 뭐 임플란트를 보통 해야 되지만 나는 자연치아를 살리겠다라고 하면은 많은 환자분들이 그거를 좋아하실 거예요. 제가 올 때마다 지난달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치료 옵션을 좀 생각을 해보고 그러다 보면 글쎄요. 저는 이제 교정과에 있어서 그런지 환자분들이 대부분 없으면 임플란트 하는 게 맞는데 임플란트를 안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 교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임플란트를 안 할 수 있다면은 해달라고 합니다. 교정 치료는 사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도 좀 들고 장치 끼고 이렇게 하면은 특히 성인은 아주 번거롭고 그냥 힘들거든요. 저도 해봐서 아는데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힘든데도 그거를 이제 감당하겠다고 하시는 거 보면은 글쎄 이제 어떤 생각이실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문헌을 보면은 임플란트를 심은 경우에 최대 교합력이 뭐 여기 보시면은 자연치에 비해서 450N, 300N, 뭐 200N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감소한다. 뭐 이런 논문이 있고요. 또 review article을 통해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임플란트 경우는 아니지만은 좀 재미있게 본 게 compromised dentition, 좀 안 좋은 거죠. 그 뭐 치주적으로 좀 안 좋거나 그런 치아들이 partial denture, complete denture보다는 그래도 낫다. 교합력이라든지 씹는 저작 효율 뭐 이런 것들이 더 좋다. 뭐 이런 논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아 보이는 치아도 살리는 게 씹는 감에서는 더 좋구나. 그냥 막연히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고요. 또 재미있는 article이 몇 가지가 있는데 tactile sense, 예를 들어 전치부 임플란트를 심었다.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를 하고서 임플란트 치아를 가지고 완두콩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물고 있어라, 이런 테스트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몇 가지 논문에서 연구해서 그런 거를 해봤는데 요 논문을 보시면은 그 threshold level이 한 8배 정도, 그러니까 똑같이 콩이라든지 이런 작은 물체를 앞니 사이를 이렇게 물고 있으려고 하면은 힘이 8배 정도 이상 더 들어간다. 뭐 그런 논문이었습니다. 무슨 상황이었냐면 이렇게 상악 전치, 하악 전치가 다 임플란트가 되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편측만 임플란트 된 경우보다 이런 환자들을 어떻게 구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위아래가 다 임플란트로 되어 있는 경우에 이렇게 peanut, 땅콩을 물고 있어라 라고 했을 때 근전도를 이렇게 본 거죠. 그리고 포스를 재봐가지고 했더니 거의 뭐 한 8배 차이가 나더라, 뭐 이런 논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감각이 둔한 거죠. 그래서 뭐 여러 논문을 통해서는 임플란트가 아주 좋은 대안이긴 한데 이런 아무래도 proprioceptor, 치주인대의 어떤 감각 세포들이 없으니까 감은 떨어진다. 뭐 그 정도는 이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괜히 뭐 교정하는 사람이 임플란트에 대해서 좀 폄하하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환자분들이 요즘에는 정보가 공유되니까 이런 내용들을 다 그냥 검색을 해보고 오셔가지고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도 신환이 오셨을 때 아마 동네 치과 세네 군데 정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오시는 경우가 없어요. 그런 경우가 만약 있다 그러면 환자분이 얘기를 하십니다. 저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저 다른 치과 한 군데도 안 가고요. 오로지 여기서 치료받으려고 온 거예요. 그건 옛날 같으면은 그냥 당연한 일인데 요즘에는 동네에서 한 세네 군데 정도는 다 둘러보고 그 다음에 대학병원 오는 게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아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여간 이런 연구 결과는 좀 공유를 해보시고, 또 한 가지 좀 있을 수 있는 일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 이 환자분은 20대 여자 환자였는데 21번, 22번이 교통사고로 상실됐어요. 그래서 임플란트를 해야죠. 당연히 임플란트를 해야 되고 그럭저럭 잘 됐습니다. 저는 이 정도면 아주 잘한 것 같은데 여러 전문가 선생님들이 보실 때는 어떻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21, 22가지 임플란트하고 임플란트 크라운인데 한 7년 정도 지나서 왔어요. 7년 정도 지나서 왔더니 이렇게 칼라가 노출되고 뭐 이런 거는 뭐 정확히 왜 그런지 저는 알 수가 없지만 저는 교정하는 사람으로서 눈에 띈 거는 요거예요. 11번하고 21번 레벨 차이가 이렇게 난 겁니다. 그래서 만 20세 임플란트 하는 거는 이제 성장이 끝났으니까 당연한데 11하고 21 사이에 이렇게 레벨 차이가 왜 나느냐? 레벨이 한 1mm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치부고 그러니까 보인단 말이에요. 환자분도 조금 이제 신경이 쓰이고 심미적으로 좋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상하다. 성장이 끝난 시기에 임플란트를 했으면 그게 딱 고착이 돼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임플란트가 움직이진 않았을 테고 그럼 인접치가 움직였나? 성장이 끝났는데 움직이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치부가 이렇게 되니까 좀 난감하죠. 뭐 아래 이거는 뭐 조크라고 넣어놨는데 난감한 상황이에요. 어쨌든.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성장이 끝난 다음에 교정학 교과서에 보면은 성인에서의 성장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요 그림은 34세에서 83세, 37세에서 77세, 굉장히 장기간 본 거죠. 한 40년에서 50년 가까이를 추적을 해가지고 cephalogram을 찍어봤더니 상당히 변화가 있었다. 좀 체적이 커지는 방향으로 변화가 있었다라고 해서 성인에서의 성장이라고 묘사를 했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성장이 아니고요. 골 리모델링입니다. 그래서 상악골하고 하악골이 여러 선생님들도 지금 다 성인이라 그래도 전체적인 상악골, 하악골이 끊임없이 개조가 되거든요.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전체 상악골이 개조되는데 몇 년이 걸리고 전체 하악골이 개조되는데 몇 년이 걸린다. 그런 이제 연구 결과가 있는데 전체 골 개조가 되는 과정에서 체적이 조금씩 변하는 것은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성인이라고 해도 꾸준히 이런 골 변화가 있다. 그런데 임플란트 심은 부위는 변화가 생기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임플란트는 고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long-term vertical change라고 그랬는데 long-term도 아니에요. 실제로 보면은 이제 그룹이 두 그룹이 있었는데 50대, 40대, 50대 중년 그룹하고 10대 후반, 20대 초반 young adult 그룹이네요. 두 그룹에서 follow period를 이렇게 쭉 보면 한 5년 안팎 정도 됩니다. 그렇게 긴 시간을 본 게 아니고 전치부에서 전치부 임플란트를 심은 임플란트 치아하고 인접치의 사이에 vertical discrepancy를 봤어요. 그래서 보면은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에서 조금 더 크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1mm 안팎의 변화가 몇 년 이내에 일어났다. 그래서 이런 거는 안면부에서 꾸준히 일어나는 골 개조를 반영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자꾸 이런 말씀 드려가지고 좀 위협적으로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알고는 우리가 치과의사로서 알고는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이런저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제 젊은 나이에서는 혹시라도 다른 방법이 있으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뭐 제가 좀 안 좋은 방향으로 자꾸 말씀을 드려서 좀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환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공유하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어떤 뭐 방어를 좀 할 수 있었으면 하고요. 뭐 저작력에서도 이제 자연치아보다는 조금 떨어지고 tactile sense, 접촉하는 감각, proprioception이 아무래도 치아가 좋겠죠. 그리고 이제 성인에서도 계속해서 본 레벨의 변화가 아마도 리모델링 때문에 일어난다라는 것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요거 뭐 임플란트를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또 뭐 임플란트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에 적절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런 팩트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다. 교정하는 입장에서는 중간에 임플란트가 있으면은 사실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참 저로서는 난감합니다. 그러면 뭐 자꾸 이제 안 좋은 얘기만 하지 말고 어떤 대안들이 혹시 있느냐, 교정으로는 뭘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교정은 치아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치아를 움직여서 좀 새로운 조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젊은 아이들, 어린 아이들에서는 좀 선택의 폭이 넓은 거죠. 요 증례 한번 보시면 14세 여자 환자예요. 교정과에 왔는데 사실은 원래부터 교정을 하겠다는 의지가 있었던 건 아니고 21번이 보시는 것처럼 없어졌어요. 21번이 없어졌는데 22번이 21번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아마도 11번처럼 21번도 crowding이 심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빠지니까는 단기간에 약간 22번이 mesial로 migration 되어 있는 상태고, 보통은 치아가 상실이 되면은 보철이든 그 크라운 브릿지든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이면은 전치에다가 임플란트를 심는 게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보철과에서 교정과로 refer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제 문헌에 보면은 뭐 21번을 mesial로 움직여 가지고 대체를 한다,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엑스레이를 좀 자세히 보니까 21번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11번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 아마 트라우마 때문인지 caries 때문인지 root canal을 한 흔적이 있고 아직까지 apical scar 내지는 lesion이 이렇게 남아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만 14세인데 lesion이 남아있으면은 어떻게든 보존을 해야 될 텐데 만약에 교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lesion이 어떻게 될지 그것도 알 수 없는 부분이고, 16번은 furcation involvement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우식이 깊어가지고, 그리고 26번도 굉장히 깊은 caries가 있죠. 아마도 root canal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그 16번하고 26번은 당연히 root canal treatment하고 염증 없애고 해가지고 크라운 씌우고 교정하고 이런 순서를 거쳐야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이렇게 심하게 endo lesion이 있을 때 거의 뭐 endo perio lesion인데요. 치료를 뭐 잘해주신 분이 많이 계시지만은 하고 나서 만약에 이제 재발이 되고 그러면은 그때는 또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 그래서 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봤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일단 교정과로 의뢰가 됐기 때문에 뭔가 교정적인 치료를 하면 치아를 이렇게 저렇게 뭐 퍼즐 조각 맞추듯이 움직여서 좀 새로운 결과를 도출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불확실성이죠. 1번이 11번이 얼마나 버틸 것이냐, 16, 26번이 만약에 root canal treatment를 하면은 잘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이냐. 그런데 이 친구는 지금 뭐 crowding도 있고 살아갈 날이 너무 많다. 지금 10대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 끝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16, 26, 11번을 다 발치하기로 했습니다. 좀 굉장히 이상하죠? 왜냐하면 이 친구가 약간 이제 protrusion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렇게 발치를 했네요. 11번 발치를 했고 16, 26을 다 발치를 해서 일단은 crowding을 배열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발치를 한 거는 상악뿐만이 아니고 하악에서도 발치를 했어요. 상악에서 발치를 했으니까는 하악도 소구치 발치를 해가지고 decrowding을 하고 이제 retraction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를 하려고 하냐면 11번 예후가 그렇게 썩 좋지 않으니 12번, 22번을 가운데로 몰아서 1번을 대체하도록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고, 6번은 굉장히 lesion이 심하고 그러니까는 7번을 앞으로 당겨 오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 align 하고 나서 그냥 power chain 걸면은 알아서 순순히 오진 않겠죠.
상악 6번 같은 경우는 이제 root가 3개고 그러기 때문에 전방으로 translation 하기가 쉽지 않아서 아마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충실히 들으셨으면은 이 경우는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게 좀 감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항 중심이 어디냐, 그리고 저항 중심에 힘을 어떻게 주면 얘가 어떻게 움직이겠다. 중요한 거는 이 화살표를 긋는 거. 교정은 선긋기라고 제가 초반부에 말씀을 드렸죠. 선긋기 먼저 하셔야 됩니다. 선긋기를 여기 이 경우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측면에서 봐야 되니까 cephalogram에서 하면 참 편하세요. 그래서 cephalogram을 부분 교정이든 전체 교정이든 항상 찍는 습관을 가져라. cephalogram을 찍어서 아마도 저항 중심이라고 생각되는 요 furcation에다 선 하나를 긋고, 그러면 이제 요 선상에 miniscrew가 있어야 되니까 palatal slope 어딘가에 miniscrew를 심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furcation에 힘을 가해야 되는데 이거 힘을 가하려 그러면은 뭐 뼈에다 구멍 뚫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떤 arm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장치를 만들어서 TPA를 만들어서 힘을 주면 이렇게 오겠구나. 뭐 이런 상상을 하는 거죠. 반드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어떤 선긋기를 통해 가지고 성공률을 좀 높이는 거죠. 그래서 측모 두부 방사선 사진에서 이렇게 보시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선긋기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TPA를 이렇게 만들고요. hook이 여러 개 있죠. hook이 여러 개 있어야 조금 쓰러질 것 같다 그러면 요 위에 쪽 hook에다가 이렇게 걸기도 하고, root가 움직이는 것 같다 그러면 요 cervical 쪽 hook에다 걸기도 하고, 이렇게 처음부터 이제 하나 두 개 정도 걸어 가지고 천천히 root를 앞으로 움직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선긋기를 하시고 그거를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장치를 디자인하고 이런 게 교정의 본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6번 발치를 하고 7번을 앞으로 무사히 앞으로 당겨 왔습니다. 당기다 보면은 좌우 속도가 반드시 똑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당길 때 한쪽이 먼저 왔다 그러면은 반대쪽 power chain을 조금 더 자주 갈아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Power chain 갈아주는 주기는 한 4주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주 간다고 이가 빨리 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왔고요. 이렇게 하기로 한 이유는 8번이 초진 당시에 파노라마 비해서 8번이 상당히 예쁘게 잘생겼었거든요. 그래서 8번을 이용해야 되겠다 하는 거였고, 전치부는 지금 2번이 1번 자리로 꾸준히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전치발치가 특히 이제 이 친구는 어린 여자아이였는데 전치발치는 아주 상상하기 힘든 옵션이죠. 그래서 당연히 보호자분들이 그러면 앞니 없이 이렇게 지내야 되느냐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는 간단하게 pontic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레진으로 21번 mesial에다 이렇게 붙이면서 공간이 줄어들면은 요 pontic의 mesial 쪽을 조금씩 조금씩 high speed로 갈아줍니다. 그래서 한 번에 왔을 때 공간이 뭐 한 1 내지 2mm 이내가 되도록 갈아주면서 다음에 봤을 때 조금 줄어들었으면 또 갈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심미적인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봤을 때 조금 조악해 보이긴 하지만 뭐 교정 치료하면 계속 이 위치가 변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거의 뭐 문제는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거보다도 이 옆에 있는 bracket이 더 끔찍하게 보이죠. 그래서 6, 7번이 6번 자리로 다 온 상태고 2번이 1번 자리로 거의 다 온 상태고 이제 2번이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으니까 이렇게 공간이 좀 남아 있죠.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하악은 소구치 발치를 해가지고 sliding mechanic으로 공간을 거의 다 닫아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아는 아주 심미 보철의 대가이신 선생님한테 또 특별히 부탁을 해가지고 이 친구 아직 어린 친구니까 temporary crown을 permanent crown처럼 보이게 만들어 달라 이렇게 했더니 아주 또 잘 만들어 주셨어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보철 쪽은 까막눈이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정도는 제 눈에는 아주 잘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마치 permanent crown처럼 이렇게 사전치를 만들었고 canine은 조금 이제 grinding을 해가지고 contouring을 한 거고요. 21, 12번, 21, 22번에다가 temporary crown을 permanent crown처럼 이렇게 살짝 만들었습니다. 치료 전에는 이제 뭐 crowding도 심하고 약간 돌출도 있고 그래가지고 별로 보기 안 좋았는데 치료 후에 이렇게 smile arc 좋고요. 뭐 이쁘게 만들었죠. 측모를 보면은 처음에 약간 이런 돌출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뭐 제목은 자연치를 살리자 뭐 그랬는데 오히려 과정을 보면은 자연치를 그냥 몇 개를 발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율배반적인데 어쨌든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입술도 좀 좋게 만들었죠. 약간 retraction이 됐죠. 파노라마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제 예후가 불확실한 11번을 발치를 해가지고 12번, 22번을 가운데로 몰아서 이렇게 root parallelism도 거의 형성을 하였고, 제 개인적으로 아주 그냥 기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8번이 좋았기 때문에 7번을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6번을 대체하게 함으로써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뭐 시쳇말로 한 세트, full 세트를 구비를 했다. 이제 평생 쓸 한 세트를 자연치만으로 된 한 세트를 구비했다. 이렇게 환자한테 설명을 해드리면 뭐 다들 좋아하십니다. 결과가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잘 관리를 한다 그러면 아마 평생 임플란트를 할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임플란트 안 하는 것이 지상과제는 아니지만 이렇게 임플란트를 하기에 좀 시기상으로 좋지 않거나 그 지형적으로 좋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대안이 있다라는 사실을 좀 기억하시면 환자분한테 치료 옵션을 설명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Cephalogram인데요. 그 retraction이 돼가지고 전치부는 상악 전치, 하악 전치 retraction이 됐고 제2대구치가 제1대구치 자리로 잘 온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입술 모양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요 다이아그램을 잘 기억하시고 translation, 치체 이동은 사실은 어려운 치과 술식이고 어려운 교정 술식인데 어려운 거를 쉽게 하려면은 결국 생역학적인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저항 중심을 한번 lateral cephalogram에서 찍어보고 이거를 bodily하게 움직이려 그러면 선을 어디에 그어야 되느냐 그거 보고 장치를 디자인 해가지고 조금 성의 있게 하시려면은 디자인 한 상태에서 장착을 한 상태에서 제가 중간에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cephalogram을 찍어가지고 선을 한번 그어서 과연 이 장치가 구현하는데 좋은 장치인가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정도의 결과도 낼 수 있다라는 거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련받을 때는 교정을 이제 미국, 유럽 이런 데서 이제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외국에서 연자분 오시고 그러면은 아주 그냥 모시고 다니면서 정말 귀한 가르침을 받고 그래서 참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우리나라 그 치과 수준이 뭐 교정뿐만 아니라 일반 치과, 임플란트 이쪽도 뭐 세계를 주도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교정 쪽도 못지않게 세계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실에서 이런 행사를 하고 그러면은 전 세계에서 이제 실제 교정 전문의들이 와서 듣고 뭐 본인들이 수업료도 다 냅니다. 이런 행사들을 계속 해왔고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좀 중단이 된 상태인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계 그 치과 임상의 흐름을 이렇게 주도하고 있다. 이런 거는 알고 계시고 또 자랑스럽게 좀 환자 진료에 임하시면은 좀 기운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치과 전체적인 치과 분야에서 교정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좀 환자 중심의 진료를 할 수 있는데 착안을 하실 수 있도록 증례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